예, 날라농부입니다. 예산에서 굉장히 유명한 게 쪽파입니다. 쪽파. 예, 예산 쪽파가 굉장히 유명하죠. 예, 근데 이 쪽파를 심을 때 꼭 줘야 되는 게 있습니다. 꼭 줘야 되는 게. 엊그저께도 제가 한번 올려드렸는데, 쪽파, 이쪽에서는 쪽파를 심으실 때 이렇게 지금 오늘 이쪽은 심었습니다. 이거는 저번에 심고요. 쪽파를 심을 때 이쪽은 꼭 계분을 냅니다. 계분. 계분, 완전 발효된 계분을 쪽파밭에 냅니다. 그만큼 거름이 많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예, 그만큼 거름을 많이 줍니다. 엄청난 거름을 줍니다. 예. 그 다음에 오늘 지금 여기 심었는데요. 한번 보십시오. 예. 쪽파들을 지금 오늘 심었습니다. 이렇게. 예, 쪽파들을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렇게 심어 놓으면 이렇게 큽니다. 예. 보시면은 밑에 뿌리만 나가지고. 근데 계분을 넣고, 엊그저께 제가 이걸 밭에다도 하면 좋다 했더니만은, 이게 꼭 뭐 후추황을 밭에만 그냥 내는 게 아니고, 이 쪽파, 대파, 양파, 마늘 심는 데는 이걸 꼭 내셔야 돼. 이거를 안 내고 균류를 잡을 수가 없어요. 살균제를 안 넣고. 근데 이 살균제를 안 넣고 뭐 토양 살충제를 넣으면서 왜 살균제를 안 넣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마늘 심을 때, 쪽파 심을 때 이거 꼭 넣으셔야 됩니다. 이거. 예, 후추황. 이거 마늘 심을 때 꼭 넣으셔야 돼요. 마늘, 양파, 대파, 쪽파. 이게 살충제는 여러분들 토양 살충제를 보통 하시는데요. 사실 얘가 균핵병이 오고 나면은, 균핵병이 오고 나서 파가 물러진 다음에, 파가 물러지고 나면은 그 다음에 고자리파리가 오는 거예요. 고자리파리가 뭐 미리 생겨가지고 오는 게 아니고요. 토양살충제 고자리로 잡을 수 있어요, 잡기는. 근데 나중 되면 또 생깁니다. 왜냐? 파가 썩으면 그것까지 와요. 얘를 주셔야 돼요. 얘가 파가 안 썩게, 파가 안 썩게. 왜 이걸 안 주시고 뭐 와가지고, 예, 옮겨 심었는데 어쩌고저쩌고 뭐, 개불로 많이 주니까 또 물러 죽었다 뭐 그런 얘기도 있고. 여튼간에 이쪽은 무조건 계분을 내고 후추황을 내고 토양살충제를 냅니다. 예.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지금 여기를 심었는데요. 이거 사실 저희 밭은 아닙니다. 예. 저희 밭은 아니고 아래집 밭입니다. 예. 보시면은 쪽파가 이렇게 심었습니다. 예. 쪽파 이렇게 심었습니다. 여기는 이쪽에서는 깊이 뭐 묻는 게 아니고요. 보일 정도로. 마늘이 아니고 쪽파입니다. 쪽파. 예. 쪽파를 이렇게 심습니다. 예. 쪽파를 심으실 때도 좋고, 마늘 심을 때도 좋고, 대파, 전라도 쪽하고 경상남도 쪽에 지금 대파들 지금 옮겨 심을 때 됐죠. 지금 복주고 좀 있으면 복주겠네요. 이제 예. 대파 심으실 분들, 예, 대파밭에 웃거름으로도 주시면 좋습니다. 지금이라도 파에는 잎제를 그냥 뿌리셔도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 예, 그 사이에 잘 안 들어가니까 이건 하면 밑으로 스며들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파에다 직접 주셔도 큰 문제 안 된다. 그냥 뿌려주셔도, 예, 이렇게 뿌려주시면은 여러분들 올해는 썩지 않고, 예, 아주 농사가 대박 나실 겁니다. 대박. 예, 대박 나셔가지고 내년 봄에 아주 좀 맛있는 것 좀 사시면 저도 부르십시오. 감사합니다.